안녕하세요. 뽀송이와 함께입니다. 오늘은 예쁜 비브멍 강아지 목줄 리뷰해볼게요.
저는 뽀송이인데요. 저 강아지 목줄 어떤가요?
비브멍 젤라또 시리즈 체리블라썸 컬러인데 너무 예뻐요. 뽀송이에게 잘 어울리는 비브멍 강아지 목줄 파스텔 핑크 체리 블라썸 컬러입니다. 뽀송이는 화사한 핑크 색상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비브멍 젤라또 시리즈 목줄 리드줄, 튼튼한 아세틸 재질의 곡선 버클과 조리개, 기존에 사용하던 목줄보다 견고하고 이쁘네요. 흰털 강아지에게는 모두 잘 어울리는 색깔이에요. 흰털 강아지가 돋보이도록 화사한 색감으로 만든 디자인입니다. 예전에는 목줄할 때 엄청 싫어했는데 2살이 되니 어른이 되었다고 얌전하네요. 5가지 컬러가 있지만 뽀송이에게는 이 컬러가 참 예쁜 것 같아요. 망고 바나나, 체리 블라썸, 청포도, 소프트 크림, 빈티지, 베이지 이렇게 5가지 컬러가 있습니다. 강아지 옷 착용 시에도 잘 어울리는 체리 블라썸 컬러. 사이즈는 2가지가 있는데요. 스몰, 미디움 2가지 사이즈로 S는 2kg에서 5kg, 미디움은 5kg에서 8kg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전문가들이 직접 고안한 목줄로 무리 없이 편안한 두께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 1.8m 리드줄로 산책하기 좋은 길이에요. 뽀송이는 체리 블라썸 핑크 컬러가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 20mm 너비로 강아지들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너비예요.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너비로 목을 잘 감싸줄 수 있었고요. 경량으로 가볍게 제작되었기 때문에 강아지에게도 편할 것 같네요. 산뜻한 체리 블라썸 핑크 컬러, 뽀송이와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. 도톰하고 부드러워서 쏠림 없이 잘 만들었어요. 아기자기하고 예쁜 목줄이어서 강아지에게 아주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. 안정감 있는 너비여서 목을 잘 고정해주네요. 요즘에 뽀송이는 두 손 주기를 너무 잘하고 있어요. 화사하고 산뜻한 컬러로 뽀송이의 하얀 털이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. 맨몸으로 착용해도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. 안정감 있는 너비로 견고하게 제작된 비브멍 젤라또 시리즈 강아지 목줄 리드줄, 뽀송이도 좋아하는 것 같네요.
뽀송이가 더 화사해 보여요. 따뜻한 색감이어서 마음에 들었던 비브멍 리드줄 목줄이었습니다. 즐겁게 산책하고 돌아왔는데 뽀송이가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